신구약 성경은 인간의 실존을 기다림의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다림의 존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은 인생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모든 인간은 구약의 인간이든 신약의 인간이든지 또는 남자든지 여자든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인간들은 기다림으로 살아가는 존재다 하는 것이죠. 기다림 빼고 나면 없는 거죠, 인생이라는 게. 이 기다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받게 되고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하는 것이지요. 기다림은 즐거움을 주기도 하고 또 흥분을 주기도 하고 행복을 주기도 합니다. 기다림이 있기 때문에 흥분도 하고 즐거움도 있고 또 살맛도 나고 뭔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쁨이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더 많은 경우 불확실성과 고독을 동반한다 하는 것이죠. 기다림이 주는 그런 기쁨이나 행복이나 흥분 이런 것보다도 기다림을 통해서 오는 그런 불확실성, 그리고 기다림을 홀로 오롯이 담당해야 된다는 그 고독함, 이런 것들이 더 크다, 더 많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기다림은 지루하고 감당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활용한다면 삶의 중요한 일부로서 큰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다림의 주인공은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기다림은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그런 부분을 차지합니다. 예수 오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기다림이 요셉과 마리아의 기다림일 것입니다. 성경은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한 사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아직 동침하기 전 상태에 놓여 있음을 아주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합니다. 그래서 동정녀인 거잖아요. 이미 정혼했고 동침했으면 동정녀가 아닌 거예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아직 동침하기 전 상태에 놓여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주 뜬금없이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할 것이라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통보를 받는 거예요. 통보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성령 잉태 소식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마리아나 요셉이나 둘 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리아와 요셉을 설득하기 위해서 천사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직접 현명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자세히 다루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이렇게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아들로 받아서 키우기로 결심하기까지 힘겨운 시간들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결국은 요셉과 마리아가 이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요셉과 마리아가 아이가 태어날 날만을 간절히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 먹고 다른 일체 생각은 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 뜻을 받들어서 성령으로 잉태된 이 아이를 잘 낳아서 키우겠다. 내 역할을 감당하겠다. 우리 가정의 역할을 감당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아주 느닷없이 오늘 본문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면 생각지도 않는 뜬금없는 변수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보십시다. 1절 2절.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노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성령 잉태를 받아들이기도 힘겨웠단 말이죠. 근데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이제 평안을 찾게 되고 잉태된 아이를 기다리기만 하면, 태어나기만을 고대하기만 하면 되는 그 즈음에 국가의 인구조사로 인해서 베들레헴으로 긴 여행을 떠나야만 했다 하는 것이지요. 베들레헴은 떡집이란 뜻이고요, 다윗의 고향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를 빌려서 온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베들레헴 떡집인 그 다윗의 고향으로 호적하러 갔어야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시간이 더욱 힘겨워지고 더욱 길어지며 기다림의 성취가 결코 만만치 않음을 경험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요셉과 마리아는 주님을 잉태한 채로 호적을 위하여서 유다 사막지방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5절 보세요. 자, 본문 4절에서 5절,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마리아는 이미 잉태해서 만삭이 되어서 무거운 몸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로마 제국의 호적 명령을 거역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지금 만삭이 되었어요. 몸이 무거워요. 가다가 아이 낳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항거하거나 다음 기로 미루어 달라거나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에서 그들의 고향인 베들레헴을 향해서 떠나게 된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로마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서 한 120km에서 130km, 또 많게 설정하는 사람들은 약 200km까지도 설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먼 거리를 이동하기 시작했다. 적어도 2, 3주 걸리는 그런 장거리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통과해야 될 유다 땅은 사막과 대부분 산악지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특별히 성경에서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어요. 그냥 여행을 했다, 그냥 호적하러 갔다, 그냥 베들레헴으로 갔다, 그렇게 기록하지 않고 올라가다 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호적을 하러 베들레헴으로 올라갔다. 올라가야 할 만큼 그렇게 표현할 만큼 힘든 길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 길이.
임신 중에 이런 장거리 여행은 힘이 들 뿐만 아니라 생명의 위험이 닥칠 수도 있는 그런 어려운 일인 거지요. 쉬운 일이 결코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특별한 무슨 어떤 대단한 사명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미가 선지자가 이미 500년 전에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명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여행한 것이 아닌 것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생존을 위해서 한 여행이라고 한다고 하면 얼마나 그 값이, 지불된 값이 크고 놀랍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아무리 힘이 들어도 그 여행을 멈추지 않고 베들레헴을 향하여서 길을 끝까지 걸어갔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알고 갔든 모르고 갔든 간에 그 끝은 결국은 요셉의 순종과 마리아의 순종, 요셉의 기다림과 마리아의 기다림을 통해서 이렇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린 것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험한 여정을 통해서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도착해 보니 이미 베들레헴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곳저곳 여관문을 두드려보았지만 그들을 위한 빈방은 아직 하나라도 남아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뭐 구석진 방, 음침한 방, 뭐 눅눅한 방, 형편없는 방, 그거라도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런 방조차도 없었다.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나마 짐승들의 마구간에서 차가운 밤이슬을 피할 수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마구간밖에 없었다 하는 것이죠. 요셉과 마리아는 아마도 방을 찾아 돌아다니면서 길바닥에서 아이 낳는 일만은 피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얼마나 간절히 간청했을까요? 얼마나 간구했을까요?
다행히 오늘 본문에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다. 첫 아들을 낳아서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울 수 있었다 하는 것이죠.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렇죠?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중요한 것은 요셉과 마리아의 이 기다림 안에서 하나님께 대한 그 어떤 불평이나 불만이나 불신이나 원망이나 이런 것이 전혀 없었다 하는 것이죠. 불편을 말하려면 끝이 없었을 것입니다. 섭섭한 것을 말하려고 하면 왜 없었겠습니까? 지금도 우리 첫째 아이 낳을 때 이야기를 가끔 뭐 여행을 갈 때나 무슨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는 이야기가 회자되는데 지금도 섭섭한가 봐요. 그때 내가 24살인가 뭐 만으로 하면 24살도 못 됐을 거예요. 25살 때 결혼했으니까. 그리고 그 해에 아이를 낳았는데 뭐 내가 뭐 이제 해봤어야지 뭐 그렇잖아요. 미역국도 안 끓여주고 내가 산모 돌볼 수 있는 친척을 모시러 가는 바람에 아무튼 밥 굶는 그 이야기를 지금도 해요. 얼마나 섭섭했으면 그랬는지. 그런데 내가 이런 변명을 안 했습니다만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성경을 통해서는. 성경을 그렇게 사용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에 견준다고 하면 그것은 말해서는 안 될 원망이고 불평이고 <laughs> 그렇죠. 아니 빈방이 없었다니까요. 성에가 끼고 곰팡이가 피고 차가운 방이라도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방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긴 여정에 산모를 위해서 끓여줄 미역국이 있었겠는가? 씹어 먹어야 할 딱딱한 빵이라도 있었을까? 아무것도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것조차도 준비되지 않는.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의 그 기다림의 여정과 여행의 여정과 예수 그리스도를 맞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과정에서 한 번도 원망했다거나 불평했다거나 나중에라도 사생활 다 마치고 공생활 들어갈 때 내가 이때 섭섭했다 그랬다거나 성경에 그게 없잖아요. 전혀. 원망도 없고 불평도 없고. 이러한 요셉과 마리아의 모습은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잘 제시하는 가장 강렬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감사하며 이렇게 행동하며 이렇게 처신하며 이렇게 대하며 이렇게 여기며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우리는 입만 열면 불평불만을 많이 합니다. 원망을 많이 쏟아냅니다. 섭섭해합니다. 왜 나만 나쁘냐고, 기회가 왜 환경이 나만 나쁘냐고. 아파도 그러고 고생스러워도 그러고 힘들어도 그렇고 외롭고 쓸쓸해도 그렇고 비가 많이 와도 그렇고 비가 적게 와도 그렇고 바람이 불어도 그렇고 바람이 안 불어도 그렇고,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요셉과 마리아의 기다림은 그들의 신앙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따르는 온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이지요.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믿음과 인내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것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신뢰는 이렇게 하는구나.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그 길을 가는 그 길에 우리의 입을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구나. 원망이 아닌 오히려 감사와, 우리가 마리아 찬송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입술이야 되는 거구나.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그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그것, 그것은, 성탄절을 맞이해서 성탄을 축하한다는 그것은, 그 속에 우리가 한 무리라고 한 공동체라고 여기면서 감사하는 것, 그것은 마리아처럼 어찌 이런 일이 내게 있으리까 하는 일들을, 그리고 요셉처럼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을 그 일, 그런 것을지라도 그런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마리아가 계집종인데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안 되겠습니다. 못 하겠습니까? 나 동정녀 마리아 못하겠어요. 나 그 역할 감당할 수 없어요. 끝. 그럼 끝나는 거죠. 그럼 크리스찬 아닌 거잖아요. 요셉이 그를 가만히 끊고자 한 것처럼 끊어내버리고 나는 몰라요. 나는 마리아 모릅니다. 그 사람 그 사람이고 나는 나고요. 그 사람 그 사람이 인생길 가고요. 나는 내 인생길 갈 거예요. 그럼 끝. 그렇잖아요. 성탄과는 아무 관계없는, 그리스도와 아무 관계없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삶에서 요셉과 마리아처럼 그리스도를 품고 기어이 그리스도를 안고 그리스도를 잉태하고 그분을 낳기 위해서 힘겨운 그 오름의 길을 오르는 그 길을 떠나서 마무리까지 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성탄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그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만한 가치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선택할 만한 그런 일이기도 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기다리는 모든 행위는 이처럼 가치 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 마지막 주 네 번째 주일 요셉과 마리아의 기다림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를 위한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그런 기다림으로, 그런 참여함으로 저희들도 성탄에 참여하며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주의 몸된 교회 되도록 하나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